제7장 아두이노로 모터 제어하기. 제7장에서는 stepping 모터, 직류 모터, 서보 모터, 모터 세 개 중에서 직류 모터와 서보 모터를 아두이노로 제어하는 과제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서보 모터는 주로 각도 제어를 하는 데 사용하고, 직류 모터는 간단하게 회전 운동을 만들어내는 모터로 씁니다. 서보 모터는 0도에서 180도 범위 각도를 정밀하게 제어하고, 그 리드선은 접지하고 전원하고 제어선 세 개가 필요합니다. 제어선은 PWM 출력의 9번 핀에 연결합니다. 그래서 서보 모터 9번 핀에 제어선을 연결하고 전원 그라운드하고 플러스 5V를 공급합니다. 서보 모터에. 첫 번째 예제는 서보 모터에서 각도 제어하는 거 0도에서 180도까지 1도씩 증가시키면서 회전시키는 과제입니다. 요거는 아두이노 제공 예제에서 코드를 가져와서 사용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예제 들어가서 servo sweep 코드를 가져와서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 들어있는 내용이 어떠냐 하면 서보 라이브러리 servo.h를 <coughs> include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myservo를 정의해서 이름을 이제 myservo를 정의를 합니다. 서보를 myservo 변수 하나를 정의하고 그것을 이제 활용하죠. 서보 1, 2, 3, 4 4개까지 사용할 때는 이렇게 정의해서 불러와서 쓰면 되겠습니다. 사용 명령어로는 우리가 attach 함수는 그 사용할 핀을 정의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변수명이 myservo 같으면 myservo.attach 괄호 열고 9번 하면 PWM 핀 9번을 사용하겠다고 선언하는 것. 그 다음에 각도 제어를 할 때는 myservo.write 해서 각을 정의하면 제어하는 각 설정 각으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를 보면은 include servo.h 라이브러리 선언을 하고 서보 변수를 myservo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초기의 회전 각위치를 0으로 정의하고 myservo를 9번 핀에 설정하겠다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POS 0도에서부터 180도까지 1도씩 증가하면서 위치 값을 POS 값을 출력하라. 15ms delay 했다가 다시 이 과정을 수행합니다. for문을 수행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180도에서부터 0도로 1도씩 감소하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180도까지 증가시키는 것과 180도에서 감소시키는 과정을 수행하게 코드를 작성합니다. 두 번째 과제는 가변 저항기를 이용해서 서보 모터의 각도를 제어하는 과제가 되겠습니다. 아두이노 제공 예제, 파일 예제 servo knob을 다운로드해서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9번 핀을 9번 핀에 우리 9번 핀에 제어 핀에 연결하고 9번을 제어 핀에 연결해서 하면 되는데, 입력을 앞에서 우리 한 거 가변 저항기에 <clears throat> 가변되는 전압을 아날로그 입력으로 A0에다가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서보 변수를 myservo로 지정하고 potentio 핀의 포지션을 0으로 초기화하고 value 값을 0으로 정하고 9번을 myservo에 설정을 합니다. 9번 핀을 myservo에 설정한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가변적 potentiometer 핀, 가변 저항기에 읽어드리는 포트 번호로부터 아날로그를 입력해서 읽어들여서 그 값을 0에서 1023까지 범위의 값을 180도 범위의 값으로 변환시킵니다. map 함수를 이용해서. 그 변환된 값을 서보 모터로 출력시키면 그 과정이 수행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DC 모터 제어하는 과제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DC 모터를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충분한 전류가 공급되어야 되니까 우리가 L928N 모듈을 사용합니다. 이 모듈은 모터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고, 컨트롤 신호는 요 밑에 있는 포트가 되겠습니다. 전원은 그라운드, 그리고 양쪽 이 두 선은, 두 단자는 공통으로 연결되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enable은 A 모터가 돌아가게 한다든지 B 모터가 돌아간다 할 때 기본적으로 high를 유지를 해야 되고 high를 유지를 다 해야 됩니다. 정회전을 할 때는 input 1은 high, input 2는 low. 역회전을 할 때는 input 1은 low, input 2는 high. 이런 식으로 신호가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단자의 신호를 넣어서 두 단자를 쓰지 않고 한 단자를 사용해서 이 정회전, 역회전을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1과 2가 서로 반전이 되는 회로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결선도를 보면은 <clears throat> 플러스 아두이노 보드 플러스 5V를 모듈에 드라이버 모듈 플러스 5에 연결하고 그라운드를 같이 연결하고 요 플러스를 같이 여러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외부 전원이 없을 때는 이렇게 같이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동작을 다 시키고자 할 때는 enable A하고 enable B 이 두 개를 플러스로 만들어 줘야 되겠고, 회전 방향을 조절할 때는 정방향일 때는 이것이 high, low, 역방향일 때는 low, high 그런 식으로 신호를 넣어주면 됩니다. 예제 7.3에서는 직류모터 회전 제어, 직류모터의 <clears throat> 회전 제어를 하는 과정입니다. 5번 핀은 PWM 출력 핀으로서 ENA 연결하고 4번 핀이 모터의 회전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IN1이 플러스 high고 IN2가 low면은 정방향, IN1이 low고 IN2가 high면 역방향. 그 신호 하나로 그걸 이용하려면은 IN2는 IN1의 반전 신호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TTL-IC 7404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결선도를 보면은 전원 플러스 연결, 공통으로 연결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ENA enable 단자는 5번 포트, 회전 방향 제어는 4번 포트로 하고 IN1과 IN2는 반전이 되도록 반전 회로를 삽입하면 됩니다. 반전 회로는 7404 IC를 가지고 이 하나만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보면은 <clears throat> 4번 핀에서 포트 4번 핀의 high를 하면은 정방향, 그러면 정방향이 되고, 이걸 low로 하면은 역방향. 그 다음 5번 핀은 high로 하면은 정지, 회전, low로 하면 정지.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합니다. 4번 핀을 아웃 포트로, 5번 핀을 아웃 포트로 설정하고, 4번의 high는 시계 방향, 5번은 최대 속도로 회전하는 그 출력, 속도 1000ms 1초 동안 delay하고, 그 다음에 5번을 low, 출력이 low가 되겠죠. 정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4번 포트를 low로 하면은 <clears throat> 이번에는 방향이 반시계 방향으로 되겠습니다. 4번 포트는 회전 방향을 정하는 포트죠. 그렇게 해서 최대 속도를 내고 5번 포트로, 그 다음에 delay하고 모터를 정지시키고 하는 과정으로 수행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직류 모터를 아날로그 신호를 넣어서 속도를 가변시키는 과제가 되겠습니다. 5번 포트 analog write 명령을 써서 회전 제어를 하는 과제입니다. <clears throat> 4번 포트를 출력 포트로 선언하고, 4번 포트로 하이니까 시계 방향 50에서부터 value 값을 50부터 256까지 증가시키는데 <clears throat> 5번 포트에 value 값을 넣고 50ms 동안 가속하고 이 과정을 256까지 범위에서 수행한 후에 정지시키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모터가 아주 PWM 신호가 약할 때부터 계속 동작 돌아가는 건 어느 정도 충분한 그 파워가 돼야 쭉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그게 이제 기동 토크가 되겠습니다. 그 기동 토크를 측정하는 실험입니다. 이번에는 이거 가변 저항기를 돌리면서 파워를 PWM 파워를 올려주는 거죠. 원래 충분한 세기가 됐을 때 돌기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그걸 기동 토크를 측정하자는 거죠. 이 serial 통신을 설정합니다. 이건 우리가 적정한 데이터를 serial 프린터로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serial 통신을 우리 케이블을 통해서 serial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serial 통신 9600 bps로 시작한다 하는 선언을 하고 4번 setup 아날로그를 읽어드리고 1023까지 범위의 값을 0에서 250까지로 변환시키고 그 다음에 serial port, serial monitor, 모니터에 출력하는 것, 그 값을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고 모터를 회전시키고 그렇게 해서 그 값을 출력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기동 토크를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가변 저항기를 변화시키면서 직류 모터가 정지하기 시작하는 때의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